자, 샌프란시스코에서 제일 맛있다는 슈퍼두퍼 버거입니다. 자, 쉐이크.
여기 self order네요.
어, self order.
그러면은 Beyond 치킨 샌드위치 있고 all every seasonal.
아니, 그냥 치킨을 시켜. 맞네.
Everyday는 미니 버거.
미니버거. 하나 슈퍼두퍼 버거.
No cheese, cheddar cheese, jack cheese. 나는 one jack cheese. 오, 베이컨.
어, 베이컨.
베이컨. 그다음에 아보카도 사이드. 그거까지만 할게.
어.
미니 버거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vegetable 버거 있고 슈퍼버거 치즈, jack cheese를 넣을까요?
슈퍼버거, 슈퍼버거. 이게 대표적인 거. 네.
난 jack cheese가 좋아, 미국 거는.
네네네.
그다음에 베이컨, 추가, mushroom, 아보카도 싫어.
베이컨. 아, 싫어.
Egg, egg 넣어볼 거야?
Egg. 응.
아, 위험한데.
넣지 마, 넣지 마, 넣지 마.
좀 줄줄줄 흐를 것 같은데.
넣지 마. 오케이.
그다음에 자, 또 치킨 샌드위치 grilled cheese 있고 슈퍼 샐러드가 있네.
자기 뭐 먹을 거야? 응.
샐러드 하나 먹을까?
그래.
아무래도 좀 안 먹은 것보다는.
어.
Blue cheese no.
너, 그냥 샌드위치 저것만.
됐어.
근데 자기 뭐 먹을 거야?
레몬 vinegar Caesar.
내가 먹을 건 다 시켰잖아. 자기 먹을 거 시켜.
Choose dressing, Caesar, no dressing, lemon vinaigrette, Caesar. Lemon vinaigrette. 그다음에 beef patty? 오, beef patty를 따로 시킬 수 있는데? Patty 이거 하고 샐러드하고 같이 먹을 수 있게 하나 봐. 근데 그냥 없어도 될 것 같아, 그죠?
어, 맞아. 고기.
지금 두 개. 아니, 그래도 한번 먹어보자. 이거랑. 이거랑 하고 어떤 맛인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특이하게.
오더. 그 다음에 drink.
난 밀크쉐이크.
그 다음 cone shake. 밀크쉐이크, kids shake가 있어요.
응.
조그만 건가 봐.
싫어. 아, 그래, 그 맛은 똑같을까?
Super shake.
슈퍼 쉐이크 먹자.
Regular shake가 있고 super shake가 이제 사이즈가 다른 것 같아.
아,
Soft serve made with cereals organic soft serve.
남기더라도 방송을 위해서 큰 거 먹자.
아우가. 그거 하나 나눠 먹고 Strawberry, double chocolate, cookie and cream.
그래. 아니, 아니, 아니. 바닐라. 어? 바닐라가 없어?
Strawberry 있고 더블 초콜릿, 초콜릿과 fresh strawberry 두 개가 있고 strawberry 먹어볼까?
어, 어떤 거 자기가 골라.
자기 어저께 늦게 했잖아.
그래, 그래, 그래.
자기 싫어하는 strawberry?
아니, 괜찮아.
Melted, spiked must be at least 21 years to order. 오, spiked는 이거 뭔가 더 들어가 있는 것 같아. 뭘, spike는 Can I ask you something? What does that mean, spiked?
Alcohol. Alcohol. 오케이. 아, 밀크쉐이크에 알코올을 넣어준대.
음,
그럼 밀크쉐이크에 알코올을 넣을 경우면은 strawberry에 같이 넣고 먹어도 괜찮겠다. 그죠? 초콜릿보다는. 그러면 체크아웃 한다?
음,
44불 46. Yes?
Yes.
미니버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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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다음 슈퍼버거. 슈퍼 샐러드. 슈퍼 쉐이크. 거기에다가 술 넣는 거.
어,
오. Dining in and in. 그러면 여기 돈을 더 내네, 여기서 먹으면.
음, 음,
추가 비용이 불어요, tax. Next. Pick up a pager, enter the pager number and 이거구나. Enter.
음.
Pager number. 이거 넘버가 어딨어?
울리는데 지금?
이거 넘버가 어딨지? 아. 잠깐만. 이거 넘버가 어딨어? Oh my goodness. I need help.
뒤에도 없어? 넘버가?
Hello. Anybody can help me? So I need to put on number on kiosk. Where is the kiosk?
It's right here, and you just do, yeah, and then you just write your name.
Ah, 21. Got it.
Your name.
My name. Okay, thanks.
Why?
어디? 다음에.
음.
어디 이건가? Where is the enter?
이거.
Ah, got it. Next. 엄마 48분 insert swipe or tap your credit card now. Credit card 쓰는 거네.
내 거 써?
일단 제 거 쓸게요. Credit card 요건 거 같은데.
어, 웃는 거래.
아, tip signature, no tips. 오늘은 no tip 할게. 너무 비싸. 오케이, done.
오케이.
자, 선생님 바깥에서 이거 찍어.
어디 앉을까요?
물.
아까 사진 좀 잘 나오고. 맞다.
아니, 자리 잡은 거지.
어쨌든 여기 좀 삐뚤데 이거 테이블이.
여기 앉자. 의자가 좀 여기 깨끗한 거 있어. 뭐 이거 할게.
네, 핀 더 갖고 올게요.
내가 가져올게요, 뭐. 그래서 이게 뭐야?
걔는 카오 sugar.
Sugar. 얘는 스테비아.
걔는 저기 가짜 sugar.
가짜 감미, 가짜 sugar.
그다음 pepper, salt.
Pepper. Salt.
와, 이거 되게 많이 많이 갖고 왔네.
뭐, 네, 별로야?
아니, 좋다고.
<laughs> 치즈 더 가져올게요.
좋다고. 네. 가방 놓고 가요.
아, 괜찮아. 올린 거야, 지금?
네, 올렸습니다.
올린. 예, 갔다 오겠습니다.
그러니까 뭔지 얘가 조금 더 두꺼워 보여. 아, 얘가 더블이에요, 이렇게.
아, 그러네.
에이, 차이가 나지, 확실히.
그러네. 두께가 차이가 나네.
하나짜리랑. 근데 냄새가 틀리다.
요리 같아.
와, 냄새가 틀리다, 이거.
이거 냄새가 끝내줘.
페리, 아, 걔도 끝내줄 자, 네, 감자를
근데 감자는 안 시켰구나. 감자 비교해야 되는데. 감자 비슷하겠지 뭐. 이 소스는 뭐지?
이거 여기다 넣은 샐러드 드레싱.
음.
자, 나는 얘도 되게 궁금해요. 술 들어간 밀크쉐이크, strawberry 밀크쉐이크인데 실제 strawberry를 넣은 걸로 알고 있거든.
음. 아, 술 들어간 거야?
오, 칵테일이네요. 거의. 맛있다.
어, 맛있다. 아, 근데 술 향이 확 난다.
어, 맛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저는 미니 시켰고, 요거는 그럼 마지막에 먹어볼까요?
음. 네. 네네네.
이건 자기 거.
네네.
자기 거. 내가 안 건드릴게.
내 거, 내 거. 어, 내 거.
아이고. 자, 미니, 내 거. 미니 먹어볼게요.
<laughs> 괜찮지?
예. 일단은 빵 먹어볼까?
빵이 좀 맛있어 보인다. 근데 나는 왜 빈대떡 냄새가 나지, 거기서? 계속 이거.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그런가?
어.
이거 맛있어. 빵 맛있어.
빵 맛있어?
자, 먹는다.
어. 뭐가 달라?
일단 고기가 맛있고 베이컨을 add했더니 더 맛있어.
어. 육즙? 육즙?
육즙 있어.
육즙 있고, 그 탄맛 나고. 피클은 어때? 맛있어?
수준급이야.
수준급이야.
당신 말이 맞아. 요리 같아요. Juicy해요. 고기가 많아.
이게 얼마죠? 이 정도면 괜찮네.
얘가 7불대였던 것 같아. 맛있다. 맞아. 빵이 진심이야.
어,
밑에도 깨가지고 나와.
어,
근데
밀크쉐이크가,
이거랑 밀크쉐이크가 예술이네. 어머, 맛있다.
빵 맛있고. 아우, 이거는 완전히 술 맛이 확 올라오는데?
맛있어. 같이 먹으면 완전 맛있어요. 음. 음. 음.
<laughs>
맛있어.
맛있어. 야채도 신선하고.
음. 와, 맛있다.
그러면 솔직히 얘기하면 어떤 게 승? 슈퍼두퍼가 승?
슈퍼 duper.
와, 와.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빵이 잘 구워졌네.
음.
물컹물컹하지 않고 바삭바삭한 느낌. <gasps> 패티 봐. 패티만. 석쇠 불고기 먹는 맛.
그죠?
적당히 잘 익어서 육즙이 있어. 말라 비틀어지지 않았어. 약간 붉은색을 띠고 있고,
이 베이컨이랑 같이 먹으니까 정말 맛있다.
치즈도 맛있다.
음. 난 캘리포니아 잭 치즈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체다보다. 와, 이거 봐. 이렇게 고기 덩어리가 커요.
빵보다, 아주 빵보다.
아, 그러니까 맛있을 수밖에 없지.
치즈도 맛있는데, 안에 베이컨도 맛있네.
맛있어. 이거 너무 맛있다.
돈 안 받고 해는 게 다행이다.
음.
피클을 많이 가져온 줄 알았더니 전혀 아니네.
음.
이 정도 마시면
음.
다 먹을 것 같아.
어우, 나는 완전히 맛있는데?
다 먹었습니다. 아니, 이건 고기 들어간 샐러드다. 위에 뿌리는 게 낫지 않을까?
레몬.
와, 와우, 와우.
그러니까 고기 샐러드네, 결국은.
빵 먹기 싫은 사람은 딱이다, 여보.
그렇죠.
근데 여기 빵이 맛있어서 포기 못할 것 같아.
고기만 먼저 먹을게.
역시 맛있어?
맛있어.
같아?
맛있어.
소스랑 잘 어울려?
콜레스테롤 낮추는데 이 빨간 양파가 좋다 하더라고. 그래서
아니, 양파가 다 좋아. 빨간 양파만 좋은 게 아니라.
빨간 양파들 많이 먹는데 요즘.
아, 양파가 그래, 양파가. 아, 고기가 맛있네.
I would have liked some Italian pasta, <laughs> some margarita pizza, but this will do.
신선해.
뭐가 많아.
루꼴라도 있어.
어.
어, 루꼴라 맛있다.
We should have left a lot earlier.
그지, 루꼴라 맛있지?
역시 향이 귀족스러워. 와, 안 찝혀 왜?
Why not a big one?
어머머.
What if I don't finish it by the time we get there?
아.
이야, 제대로다.
Outside food.
You're right. You're right. Uncle Joe's always making like
맛있네. 이것도 한 끼 되겠어요.
아니, 자기는?
John family has good things. Really? Is that you remember Vegas?
야채가 맛있네.
The same trip when you passed out.
완전 그냥 싹싹 비었네.
와, 맛있다.
정말 맛있다.
싼 건 아니야.
아, 어.
<laughs> 한국 돈을 거의 5만 원 돈 아니야.
지금?
그렇죠.